오야리겐 안녕하세요. 아담스게임의 캡틴 아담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것은 백본 1이라고 해서 스마트폰을 거치해서 할 수 있는 컨트롤러입니다. 기존에 1세대 제품이 있었고 이제 2세대 제품인데요. 국내에 정발이 됐습니다. 2세대 같은 경우는 아이폰 Type-C 제품을 인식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안드로이드 폰도 인식하고요. 보시면 USB-C라고 되어 있죠. 이렇게 세 개가 떠 있어야지 2세대입니다. 이 제품의 특장점은 딱 봐도 티가 나죠. 플레이스테이션이라고 대놓고 써져 있고요. 플레이스테이션 공식 인증을 받은 컨트롤러입니다. 자, 구성품은 뭐 딱히 특별한 게 없어요. 얘가 배터리 들어가는 녀석도 아니고요. 그냥 USB-C로 바로 연결해서 거의 input lag 없게 바로 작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조철할 수밖에 없고요. 자, 일단은 얘네들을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홈이 있거든요. 홈을 가지고 살짝 아이고 씨, 지금 제가 장갑을 끼고 있어서 잘 안 되는데 얘를 이렇게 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빼서 딱 보면은 두께가 다릅니다. 그래서 웬만한 스마트폰은 다 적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좋은 게 이런 류의 컨트롤러를 사용할 때 케이스 끼우고 잘 안 되거든요. 그런데 이 녀석은 케이스 끼우고도 잘 됩니다. 자, 참고로 제 스마트폰 갤럭시 S23 울트라고요. 케이스 끼우고 끼우면은 안 끼워져요. 그래서 보통은 케이스를 이렇게 케이스를 빼서 이렇게 꼽습니다. 케이스 빼면은 딱 맞아요. 뭐 흔들림도 없고 전혀 문제없이 잘 꼽힙니다. 일단 제품의 외관 디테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벌어지는 거는 이까지인데 보통 많이 사용하시는 게 Y700을 많이 사용하실 건데 지금 얘는 Y700은 아닙니다. Y700은 아니고 X1 플레이인데 안 맞아요. 작아요. 이게 8.8인치짜리인데 얘는 거의 한 6인치? 7인치 정도가 맥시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스틱 같은 경우는 일단은 봤을 때 NINTENDO SWITCH 조이콘에 들어가는 스틱이랑 거의 같아 보이고요. 그리고 ABXY 버튼들도 앙증맞게 작습니다. 다 버튼들이 작아요. 십자키도 나쁘진 않습니다. 버튼들이 앙증맞아서 들고 다니면서 하긴 딱 좋습니다. 그리고 범퍼랑 트리거는 생각보다 깊이가 그렇게 깊진 않아요. 트리거는 한 6mm네요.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컨트롤러 같은 경우가 9mm 정도 들어가거든요. 얘는 6mm 밖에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뒤편에 이렇게 있다가 쫙 제끼면은 플레이스테이션 로고가 이렇게 나옵니다. 누가 봐도 플레이스테이션용이라고 생각하고, 요게 아마 스위치용이랑 맞을 것 같은데 정확한 사이즈를 한번 재보면은 조이콘 같은 경우가 14.9mm 정도 되고요. 백본원 같은 경우는 15mm 똑같네? 사이즈 똑같습니다. 그래서 NINTENDO SWITCH 조이콘에 들어가는 스틱 커버를 씌우시면은 딱 맞습니다. 그리고 십자키 같은 경우가 나쁘진 않은데 이것도 조금 이따 한번 실제로 해보고요. 그리고 하단에 보게 되면은 동시에 충전할 수 있게 Type-C 들어있고요. 그리고 3.5파이 이어폰 단자도 있습니다. 뭐 있을 건 다 있고 딱 들고 다니기 좋습니다. 사이즈는 갤럭시 S23 울트라에게 딱 가려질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스마트폰 스토어 들어가셔가지고 백본이라는 앱을 다운받아 주셔야 돼요. 저는 지금 다운받았고요. 열어서 이렇게 실행을 하면은 세팅을 하게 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캡틴 아담. 호환 케이스와 사용 가능한 백본원. 추가 어댑터를 못 찾으실까봐 처음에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자, 다 체크됐고요. 자, 모든 게임을 한 곳에서 관리, 추가 기능 잠금 해제를 할 수 있다. 현실에서 사용 가능한 혜택, 게임 내 보상, 신속한 지원, 포괄적인 보증. 보통 우리가 콘솔 게임을 할 때 스크린샷 버튼이 따로 있잖아요. 그것도 여기 같이 들어있네요. 꾹 누르고 있으라는구나. 아, 한번 터치하면은 녹화하는 거고. 아, 처음에 이렇게 알려주는구나. 친구 중에 백본이 있으면은 같이 연락처를 공유해서 게임을 할 수 있나 봅니다. 엑스박스나 플레이스테이션 리모트 그리고 스팀 링크 이런 게 다 되니까 이런 걸로 원격으로 할 수 있다. 뭐 콘솔이 없어도 문제 없다. 뭐 그런 거. 지포스 나우 뭐 이런 거 다 지원되네요. 누르면은 아, 바로 게임 런처 앱들이 다 뜨네요. 플스 앱, 스팀 링크, 그리고 원신. 아, 원신도 저번에 테스트한다고 깔아놓고, 에뮬 앱들, 그리고 PS 플레이. 요거 같은 경우는 플레이스테이션 리모트 앱인데 유료입니다. 유료. 유료인데 1080p까지도 지원하고, 저는 순정 앱보다 이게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엑스박스 리모트 플레이 있고요. 어? 이건 뭐야? 아, 에버 크라이시스. 이것도 있네요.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순정 리모트 앱이고요. 그리고 모든 게임 보기 한번 눌러볼까요? 이거는 구글 플레이에 있는 게임, 추천 게임을 얘기하나 봅니다. 얘로 완벽하게 지원되는 것들. 엑스박스 클라우드 게이밍, 터치 싱크. 이거는, 아, 얘는 매핑도 지원되나 봅니다. 내려서 보면은 새로운 소식. 아, 요런 것들, 콜 오브 듀티 모바일 요런 거 하라고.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리모트로 할 수 있는 게임들. 자, 그리고 지금 딱 보게 되면은 밸런스가 진짜 잘 맞아요. 그리고 컨트롤러가 좀 작아서 걱정이었는데 괜찮아요. 조작도 잘 되고. 아, 이게 진동이 없는 게 아쉽긴 하네. 아, 이 버튼들이 다 있네요. X 점프. 아, 이거 백 버튼까지 있었으면 진짜 금상첨화했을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잡았고요. 다 잡았고요. 장갑판 넣는 거 있구나. 세모구나. 길게 눌러야 되네요. 자, 이번엔 리모트 한번 해볼게요. 자, 연결됐고요. 화질 좋죠? 이게 아마, 오, 진동 오네. 우와. 오, 대박. 오, 뭐야. 전설 모드에서 진동이 오는데? 아, 프레임 좋은 거 보세요. 아, 깔끔해. 지금 이게 1080p로 되고 있는 거고요. 일단은 이거 끝나고 세팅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리모트 같은 경우는 진동이 뭐라 그러지, 엄청 세진 않는데 자, 일단 PS 플레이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설정 들어가서 스트리밍. 저번에 다 해놓은 거라서 값이 지금 1080p로 되어 있죠. 60프레임을 해놓고 bitrate는 베스트, 실시간 decoding. 스마트폰에 HDR이 지원되기 때문에 여기서도 HDR 화면이 나옵니다. 자, 다시 진행해 볼게요. 아까 올리는 거 두 개 더블 클릭. 이거 자이로가 되나? 오, 자이로도 지원하네요. 자이로도 지원해. 오, 혹시나 했는데. 아, 트리거도 제대로 지원합니다. 자, 이번에는 스팀 링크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꺼낼 수도 있구나. 오, 스팀 링크도 잘 됩니다. <laughs> 계속 누르면은, 아, 제가 솔직히 스팀 링크 처음 써보거든요. 게임 중지. 아, 오, 쩌는데요?
踊りましょう。踊るわよ。アンドゥ。えー、やーやっおりゃ。
스팀 링크도 괜찮네요. 할만하네. 약간 스팀 링크 같은 경우는 좀 끊기는 감이 있긴 합니다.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 이번에는 엑박 리모트 플레이. 이거는 리모트 플레이 말고 클라우드를 진행해 볼게요. 게임 패스에 접속했고요. 클라우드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꼽으니까 바로 충전되면서 진행되네요.
어서 오세요, 아담스.
근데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트리거가 6cm 밖에 안 되다 보니까 조금 예민하긴 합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이 정도면 훌륭한데요? 진짜 스마트폰으로 못할 게 없는데? 이제 원신도 터치 싱크를 알아서 맞추네. 이렇게. 이건 뭐 할 때마다 업데이트를 하냐? <laughs> 나 미치겠네.
A few moments later.
와, 원신은 제가 이거 테스트 할 때만 딱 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그렇게 오랜만에 키는 것도 아닌데 이거 한번 킬 때마다 10분 걸려요. 10분. 뭔가 자꾸 다운받아서.
조심해. 불길한 느낌이 들어.
오. 네모로 먹는 거고요. 먹는 거는 확실히 유선으로 바로 연결되니까 delay가 없으니까 너무 좋네요. 에뮬도 솔직히 저는 안 하거든요. 이거 테스트 때문에 <laughs> 하는 거지. 일단 이 기본 앱이 상당히 괜찮네요. 위에 이렇게 친구 접속되면 친구도 뜨고요. 메뉴 한번 들어가 볼까요? 메뉴 들어가면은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최근에 플레이했던 거 이런 거 나오고, 그리고 친구 추가하겠고요.
As you set off on your journey once again, you must remember that the journey itself has
트위치, 우린 트위치 없죠? 트위치 없고, 요거는 녹화하는 거고, 만약에 녹화했던 것들 그런 것들 보는 거고, 요거는 계정이나 이런 것들, 바로 연결할 수 있구나. 지금 같은 경우에는 C타입으로 붙여서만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컨트롤러를 윈도우 PC나 맥이나 이런 데서 쓸 수가 있습니다. 모든 화면에서 플레이 얘를 누르게 되면은 고를 수가 있어요. 구글 크롬, PC, 맥, 아이패드 이런 데서 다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이패드나 이런 것들은 크잖아요. 크다 보면은 얘가 안 꼽히니까 그냥 태블릿을 세워놓고 유선으로 연결해서 쓸 수는 있습니다. 블루투스가 안 되다 보니까. 그리고 조정 테스트 스틱 같은 경우도 괜찮고요. 지금 트리거도 천천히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Windborne Outlander.
네, 트리거라서. 그리고 터치 싱크. 터치 싱크가 매핑입니다. 매핑인데 얘는 신기하게 거의 다가 지원이 돼서 좋네요. 요거는 터치 싱크의 화면에 뜨는 그 버튼들 뭔지 모르니까 그거 보여주는 거고요.
As you set off on your journey again, you must remember that the journey
좋습니다. 이게 플레이스테이션에 특화되어 있다 보니까 오.
As you set off on your journey.
자, 그리고 제가 갤럭시 폴드도 있는데요. 폴드 같은 경우도 문제없이 연결될 겁니다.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카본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어서 상당히 얇아서 얘는 케이스 있는 상태로 바로 연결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먼저 꼽고 이렇게 꼽으면은 얘도 똑같이 연결을 해줘야 되겠죠. 자, 이거는 스마트폰으로 조작할 게 많아서 벗었습니다. 잘 되고요. 오.
괜찮습니다. 늘어지지도 않고. 나이스. 오랜만에 하려니까 잘 안되네요. <laughs> 어쨌든 리모트 플레이도 잘 됩니다. 자, 백본원 2세대 플레이스테이션 에디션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스마트폰으로 게임 많이 하시는 분들은 거의 필수품이지 않을까. 저도 커뮤니티 같은 데 보시면은 백본원을 많이 만족한다고 들었는데 그립감이 생각보다 괜찮고 이 버튼들이 싸구려틱하잖아요. 기존의 중국 제품들을 몇 번 써봤는데 야, 그거는 정말 정말 쓸 데가 없을 때 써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얘는 확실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뺄 때는 먼저 이렇게 빼주고 이렇게 들어주셔야 됩니다. 이거 절대 잊지 마세요. 그리고 스마트폰 케이스를 끼우고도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 점 최고인 것 같고요. 자, 이 제품도 이벤트 해야죠. 광고비 대신에 항상 추가로 제품을 받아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뵙죠. 그럼 안녕.